안녕하세요. 동탄퍼스트안과 김지욱 원장입니다. 당뇨가 눈에 합병증을 일으킨다는 말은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고혈압도 눈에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고혈압이 우리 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20세 이상 성인의 고혈압 유병률은 약 30%에 이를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그런데 그중 30% 정도는 고혈압인지도 모르고 살고 있고 약 70%의 사람만 자신이 고혈압이라는 걸 압니다. 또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 중 65%만 치료를 하고 있고 고혈압이 잘 조절되는 사람은 50%가 채 되지 못합니다. 적절히 관리되지 않는 고혈압은 우리 눈에 합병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고혈압성 망막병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망막의 혈관이 고혈압에 취약한 이유는 혈관이 유난히 가늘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혈압이 좀 올라도 망막의 모세혈관이 수축을 함으로써 일정한 혈류를 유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혈압이 140에 90 이상인 상태로 장기간 유지되면 망막 혈관의 벽이 두꺼워져서 혈관의 내경이 좁아지게 됩니다. 결국 망막의 모세혈관이 막히면서 터지면 망막 출혈과 지질 침착이 발생하여 시력이 떨어지고 상이 휘어져 보이는 증상이 발생하고요. 방치할 경우에는 실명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드물지만 젊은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악성 고혈압의 경우 180에 120 이상 급격한 혈압 상승을 보이는데요. 이럴 땐 망막뿐만 아니라 맥락막과 시신경에도 영향을 미쳐 시신경이 붓고 망막에 물이 고이는 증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혈압 조절이 되지 않으면 기존의 당뇨 망막병증을 악화시키고 녹내장 발생 위험이 올라가고 망막 혈관이 막혀서 출혈과 시력 저하를 야기시키는 망막 혈관 폐쇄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다행인 것은 혈압으로 인한 망막 변화는 다시 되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면 시력도 돌아오고 망막의 변화도 정상화됩니다. 따라서 내과에서 혈압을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황반 부종이나 삼출물이 발생한 경우에는 안과에서 망막 주사를 이용해서 증상 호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악성 고혈압의 경우에는 즉시 혈압을 조절하지 않으면 2년 이내에 80%가 사망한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눈뿐만 아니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고혈압 망막병증을 진단받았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 눈의 망막은 우리 몸의 혈관 상태를 직접 관찰할 수 있는 유일한 장기입니다. 본인은 전신질환이 있는 줄 모르는 상태로 지내다가 우연히 안과에서 망막 검사를 받아서 혈관 변화를 알게 되고 그를 통해 전신질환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안과 검진으로 눈 건강뿐만 아니라 전신의 혈관 상태를 미리 예측하고 전신 질환을 예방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눈에 생기는 고혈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